안녕하십니까. 중산마을 육 단지 삼성 홈멀티 에어컨 설치를 왔습니다. 설치 끝나고 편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아파트 내부에 들어갔는데 어, 벽걸이는 배관이 어, 한 십, 한 십 점 오 미터 정도, 십일 미터 보면 되겠고요. 스탠드는 한 기본 배관 한 사 점 오 미터면 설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중간중간 찍은 사진을 편집해서 이따 마무리하고 어, 유튜브, 다음 네이버, 카카오톡 스토리, 페이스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중산마을 육 단지 삼성 홈멀티 작업 마무리했습니다. 벽걸이는 배관 길이가 어, 십 점 오 미터 보시면 되고요. 스탠드는 한 사 점 오 미터 들어갔습니다. 자, 영, 사진 영상 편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좋은 행복한 오후 시간 되십시오. 실외기를 난간대 외부에 설치할 겁니다. 실외기 설치 장소입니다. 네, 지금 실외기 작업을 하는데 안전바를 묶은 다음에 이렇게 내부에서 이렇게 안전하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왼쪽에는 스탠드 배관, 오른쪽에는 벽걸이 배관 이렇게 해가지고 기본 지금 실외기 위치에서 배관을 너무 짧게 하면 실외기 이상 소음이 좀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한 사 미터 이상 해가지고 제품에 소음이 발생하지 않도록 작업을 진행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외부에 요 실외기를 달 건데요. 앵글 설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실외기를 안착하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자, 실외기 안착 준비가 됐고요. 이 상태에서 상부 밴드, 상밴드 두 개, 지금 케이블 타이 있는 쪽에 상밴드 두 개를 할 거고, 하단부는 하밴드를 하고 하단부에 그 진동 고무 바킹을 대 가지고 수평 유지를 하면서 소음까지 잡아주는, 어, 그런 바킹으로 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실외기 앵글 안착 마무리했습니다. 상부는 상밴드가 두 개 고정이 되어 있고요. 하단부는 어, 하, 하밴드를 이용해서 이제 진동을 잡아주고 수평 유지를 하기 위해서 고무 바킹을 두 개씩 됐습니다. 좌측에 두 개, 우측에 두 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어, 아셔야 할 게 하밴드를 상밴드에 사용하시면 상밴드가 끊어지면서 하밴드가 끊어지면서 추락할 수 있으니까 상밴드는 상밴드를 이용하시고 하밴드는 하밴드를 이용하셔가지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외기 이제 안착 전 안전, 안전띠를 차고 그 다음에 안전바에 고정해서 이런 식으로 그 내부 쪽에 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추락했을 때 사망사고가 없도록 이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실외기를 넘겼고 이 상태에서 이제 어, 내부 보시면 여기 연결부 있죠? 하나 둘, 밑에 위에 게 스탠드 벽걸이 체결부고요. 하단부가 이제 어, 스탠드 체결부, 체결부입니다. 전원선 연결할 거고요. 그 다음에 신호선 연결할 겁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자, 보시면은 전원선 연결했고요. 신호선 연결했습니다. 접지 작업했고요. 상부는 벽걸이 멀티 체결했고요. 하부는 스탠드 에어컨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확장형 아파트라서 배수를 바로 밑으로 떨어뜨리면 밑, 밑에 집 피해가 가니까 스프링을 이용해서 관 십오 점 팔팔을 이용했습니다. 좌측으로 물이 떨어져도 이상이 없도록 작업 마무리했습니다. 실리콘 이때 실리콘 쏜 다음에 마무리까지 하고 다시 마무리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자, 배관은 다 연결한 상태고요. 진공 작업이라고 해서 배관에 있는 공기를 다 빼낼 겁니다. 공기를 뺨으로써 냉매 순환이, 순환 자체가 원활하게 되고 뭐 요금도 덜 나오고 소음도 적겠죠. 가동해 보겠습니다. 네, 디지털 게이지 켜고요. 편 상태에서 네, 가동합니다.
지금 현재는 영인데 이십삼 점 구, 그, 이십구 점 팔삼까지 떨어질 겁니다. 여기 벽걸이, 자, 오른쪽에 스탠드 서비스를 연결한 겁니다. 네, 계속 떨어지고요. 네, 펌프는 마력수에 따라 틀린데 마력수가 좀 큰 거는 진공이 빨리 되고요. 마력수가 약한 거는 좀 저 진공이 좀 늦게 됩니다. 제 거는 시스템에도 쓸 수 있는 진공문화입니다. 실외기는 뒤쪽에 저 실외기 받침이 있는데 혹시 떨어지면 안 되니까 뒷, 뒷면부는 이렇게 피스를 철판 피스를 한 두 개 정도 박으시면 바람이 불어도 떨어지지 않고 안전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진공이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마이너스 이십구 점 팔삼 스탠드 벽걸이 네, 잡힌 것 같습니다. 그래도 혹시 좀 잔여 공기가 있으니까 조금 더 이제 진공을 잡으시고 한 칠 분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관이 길면 길수록 시간을 진공을 더 오래 잡아야 됩니다. 네, 드레인, 이게 스탠드 옛날 기내라 모델인데 상부에 드레인 작업했고 하부에 이제 배관 작업했고 이런 식으로 했고, 뒷면부는 트랩, 트랩을 줬습니다. 유트랩. 그래서 이제 빗물이 어, 내부로 들어오지 않게 트랩을 잡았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자, 보시면 압력은 백십에서 백에서 백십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백에서 십, 백십 이렇게 정상 압력입니다. 요게 이제 여름철 되면 압이 팽창하니까 한 백사십에서 백칠십까지 올라갑니다. 네, 아주 정상적으로 설치된 것 같습니다. 어, 겨울철에 리모컨이 작동이 안 될 때는 삼성 거는 이 전원 스위치를 한 오 초 이상 누르시면 강제, 어, 펌프 다운이 됩니다. 그래, 그러면서 실외기가 가동됩니다. 어, 철거하시, 에어컨을 철거하시는 분은 참고하셨다가 삼성 거는 오 초 이상 누르면 펌프 다운이 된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내부 벽걸이 안방에 설치 마무리했습니다. 냉이 잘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하단부에 벽이 뚫려 있어 가지고 이렇게 라운드를 쳐가지고 나가서 벽을 타서 외부로 나갑니다. 이렇게 실리콘 마무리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베란다 외부로 이제 배관이 노출됩니다. 안으로 가면 좋은데 거실적인 확장이 되다 보니까 내부로 돌리지 못하고 외부에서 이제 배관이 지나갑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내부 스탠드 마무리했습니다. 김연아 모델 십오 평짜리 에어컨이고요. 이렇게 지금 아까 소음이 났었는데 지금 소음이 없, 없죠. 자, 상단부 하단부 보시면 이런 식으로 실리콘을 제가 쏘았습니다. 이렇게 실리콘 쏘게 되면은 여기 이제 굳으면서 요 대 자체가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소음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십시오.